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구백 원 대나 구글에 사커 닷 컴 입력 후 쿠폰 입력과 비제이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그러니까 오늘 일단 패치가 끝났는데 벌써부터 들리는 소식으로는 뭐 크로스가 좀 굉장히 좀 괜찮다라는 얘기도 좀 많이 들리고 스프린트 드리블도 뭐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가 들려갖고, 아 근데 이게 제가 문제가 뭐냐면 일단 지금 티어가 너무 높아요. 이거 분석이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일단 그냥 이쪽 저쪽 그냥 두드려 맞고 게임을 많이 하는 쪽으로 갈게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팀을 사용을 할 거고요. 추가로 제가 제코까지 영입을 해놨어요, 여러분들. 타겟맨으로 썼을 때 이제 제코가 또 괜찮으니까 헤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번갈아 가면서 써볼 생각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크로스 향상이 됐잖아. 그래서 저는 이걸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사이렌 퍼터 크로스 향상. 이거를 달고 제트큐떡을 안 쓸 수 있다면 전 제트큐떡을 안 쓰고 크로스를 쓰고 싶어요. 제트큐떡 때문에 손가락이 삥 나고 골치 아픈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라서 오늘은 스프린트 드리블도 써보고 과연 크로스가 어느 정도가 나가는지, 타겟터를 써도 되겠는지 등등등 그러한 부분을 좀 전반적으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내가, 내가 본 사람한테 올라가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와, 야 스프린트 이거 어 버프 됐네. 어 방금 이거 태클 피하는 거는 이거 진짜 스프린트 빠른데? 오! 오, 궤적 봐라? 괜찮은데? 와, 잠깐만! 이거 원래 같았으면 이거 못 따는데, 이거는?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모를 수 있어서. 어? 어, 방금 키 큰 애였으면 경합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어찌됐든 뒤에서 올려도 내가 수동 침투나 방향 타이밍만 맞으면 머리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경합할 수 있게. 어우, 와, 스프린트 빠르다. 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스프린트 빠른데요? 와, 잠깐만. 야, 이거는 좀 마크인데? 이거는 그냥 대충 올린 건데, 이거? 안 되지, 이건. 오, 된다고? 뭐야? 오, 방금 이거 조금 놀라운데, 진짜? 다 돼요, 다 돼. 박스안 드리블, 스프린트 드리블, 크로스. 그럼 이제 공격할 수 있는 플레이가 좀 많아지는 느낌이랄까?
길게 피구한테. 그렇지. 방금 제가 말하는 대로 딱 됐죠? 궤적도 괜찮았고. 보통 같으면 이게 키퍼한테 잡힐 수도 있는 궤적이란 말이지 원래는. 라우타로는 크로스가 안 좋거든요. 아, 이거 잘못됐다. 근데 이건 잘못된 것 같아. 이거 라우타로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이건 얍삽이 코너킥 살아납니다. 이거 라우타로가 방금 저게 됐으면 안 됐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런 데서 어? 야, 이거 타겟팅 바뀌었네. 아, 이거 타겟팅 바뀌었다. 이거 제코한테 갈 수가 없어. 방금은 멀리 갔어야 돼. 내가 게이지를 세게 해서. 근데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헤딩을 따내는 것과 골이 들어가는 건 다른 거야. 아, 근데 이거 스프린트가 일단 버프야. 아, 이거 봐. 되잖아. 제코도 되잖아 크로스가 박스 안에선. 그냥 여러분들 그냥 공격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 메타인데 조금 파괴력이 줄어든 것 뿐이지 이거 대회 골 많이 터지겠다. 그리고 이게 수비가 드리블 빨라지고 크로스도 되고 이러니까 이제 수비가 똑똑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이건 여러분들 만족. 와, 타겟팅 이상해요 이거 진짜로. 이거 타겟팅 버그 수준인데? 진짜로 방금? 이런 거. 야, 되잖아. 야, 이거 봐. 야, 라우타로가 크로스가, 야, 이거 너무 잘 올라가. 크로스 향상 코치가 없어요 라우타로는. 거기다가 잘 올라간다. 키퍼한테 안 잡히게 잘 올라가. 크로스 향상이 없어도. 와. <laughs> 아, 나 맛있네. 아, 타겟터 매력 다시 한번 보이긴 하는데 잠깐만 이거. 와, 크로스 좋다. 아, 근데 이게 크로스가 스네이더가 진짜 좋거든요? 야, 얘는 진짜 제트큐떡처럼 날아가네. 이런 게 크로스 변별력이구나. 피구? 와, 빨라. 스프린트가 빠르죠, 방금도. 감속이 생각보다 잘 안 되죠?
이런 마크는 안 되겠지. 와, 씨, 뭐야. 아니, 이게 크로스 변별력인가? 아니, 스탯이 좋아서 되는 건가, 이거? <laughs> 저 이 등인데요, 여러분들? 나 이거 메타 파악 끝난 거 맞냐, 여러분들? 메타 파악 완벽하게 한 거 맞죠? 근데 저 진짜 딱 알았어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그냥 이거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일 등을 찍고 하자고요. 일 등을 찍을 수 있나? 그래? 알겠어. 그럼 일 등 도전까지 한번 해볼게. 와, 이거 보세요. 제코 방금 제가 스프린트 드리블 친 건데 타겟맨이어도 스프린트가 좀 잘 되는 애를 써야 될 것 같아, 이거. 따다. 와, 딴다. 딴다, 딴다. 딴다요. 이거 되나? 와, 된다. 아니, 선수 좋으면 그냥 전메타 느낌으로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은데? 들어가세요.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이 메타 파악이 끝난 모습. 막 올려볼까? 와, 되는데요. <laughs> 아니, 크로스가 좋으면 되는데? 됐다. 와, 방금 내가 잡았어야 됐는데 될까 하고 한번 놔봤어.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도전했는데 실패했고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등까지 찍었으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제 좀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자, 지금 메타 방배우가 느끼는 후기. 일단은 뭐 가장 중요한 게 크로스 향상과 그 다음에 스프린트 드리블 향상 요건데, 어, 크로스는 매우 잘 됩니다. 매우 잘 되는데 넥필 전은 아니에요. 그때 막 채찍 크로스, 발리슛 발에 갖다 주는 이건 아니야. 어떤 느낌이냐면 제트큐떡을 안 써도 되는 느낌. 그리고 이게 크로스가 성공하기 위한 이제 조건들이 좀 몇 개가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이게 마크가 되는 경우는 많진 않아. 근데 이거를 마크를 해도 많이 성공을 하게 만들려면 선수가 좋아야 돼요. 구단 가치가 높아서 내가 올리는 선수와 내가 받는 선수가 선수가 좋다 그러면 막 올려도 꽤나 날카롭게 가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일단 제가 볼 때는 중요한 건 올리는 타이밍 또는 올리는 선수의 자세, 그리고 게이지의 정도, 그 다음에 수동 침투, 요렇게 네 가지로 잡을 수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 네 개 중에 두 개 이상을 채워주시면 제가 볼 때는 꽤나 위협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플러스로 키가 큰 선수를 써야 함. 나는 이제야 변별력이 좀 생긴 것 같아. 키가 작은 라우타로로 헤딩을 하는 것보다 에딘 제코로 헤딩하는 게 얘네들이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 스탯 차이도 많이 나거든요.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점프가 높고 뭐 이렇고 뭐 다 좋고 해도 키가 큰 애들이 헤딩을 더 잘 따요. 그래서 여러분들 헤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백팔십오 이상으로 가서 경합하면서 헤딩 싸움을 해야 그 이후에 뭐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크로스 수치가 높아야 합니다. 올리는 선수. 그러니까 이게 박스 안은 상관없어. 박스 안은 라우타로가 올려도 잘 올라가거든요. 근데 바깥쪽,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많이 올렸던 그 측면 쪽에서는 크로스 백사십 이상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 정도가 돼야 좀 내가 생각한 궤적으로 잘 가. 그런 느낌? 아 근데 솔직히 키도 백팔십오 이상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백구십까지도 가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백팔십 후반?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크로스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박스 안쪽은 생각보다 크게 변별력이 있진 않은데 바깥쪽에서는 좀 변별력이 좀 생기는 것 같아서 백사십 이상 써주시는 게 좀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키 작은 센터백은 사용 가능한가요? 요건데 저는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키가 크던 작던 커서를 안 잡으면 먹히는 느낌? 내가 느꼈을 땐? 물론 제가 이제 티어가 십오 등부터 시작을 해갖고 티어가 너무 높긴 했는데 상대가 커서를 놓쳤을 때 들어가는 확률이 높았어요. 기본적으로 상대들이 커서를 잡고 있으면 나도 안 올렸거든. 타이밍이 좋다고 생각을 해도. 근데 상대방들이 커서를 순간적으로 좀 놓쳤을 때나 좀 그런 순간에 내가 좀 갑자기 딱 올렸을 때 잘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어. 근데 이게 티어가 낮아지면 커서를 잘 못 잡잖아요. 그러면 크로스 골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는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이런 거에 의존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러면은 솔직히 약간 옛날 크로스처럼 들어간다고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는 수비의 실력이 조금 생긴 느낌. 크로스가 살아나면서 수비가 어려워진 느낌이 팍 들어요. 원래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수비 에이아이 너프 이걸 얘기했던 건데 지금 크로스가 어느 정도 살아나 버리니까 갑자기 수비가 좀 어려워진 느낌이 들어. 그래서 갑자기 밸런스가 좀 <laughs> 맞아버린 느낌? 근데 이게 아직 첫날이라서 적응을 좀 해야 되거든요. 적응하다 보면은 또 새로운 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이라 그 부분까지는 저도 예측이 좀 어렵긴 하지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지금은 밸런스가 좀 맞아졌다. 어쨌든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게 됐으니까 좀 예전 메타지만 우리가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말도 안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의 궤적들은 사라졌고 다만 크로스의 성공 확률이 제가 느끼기에는 좀 많이 올라갔다. 거리가 멀더라도 수동 침투만 해주면 될랑말랑한 골들이 많이 있었어요. 젠지식 크로스. 우리가 크로스를 무작정 가까운 데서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데서 돌고 돌다가 이렇게 올리는 것도 돼요. 수동 침투 해주면 꽤나 맛있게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크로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다양한 플레이를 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스프린트 드리블을 얘기를 해보면 요것도 약간 그거예요. 키 큰 선수는 안 좋음. 제코로 스프린트 치려고 하다가 저 아까 깜짝 놀랐거든요. 드리블이 안 돼요. 키 작은 애들은 괜찮음. 이것도 변별력이 생겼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센터백이고 자시고 스프린트 드리블 치면 그냥 다 뚝딱딱딱딱딱 그냥 아자르 빙의해가지고 막 그렇게 쳤다라고 한다면 키 큰 선수는 안 좋고 키 작은 애들은 괜찮고 이제는 선택권이 생긴 거죠. 어? 내가 드리블을 좋아해? 키 작은 선수로 배치. 내가 헤더를 좋아해?
키 큰 선수로 배치. 약간 요러한 느낌이 나는 딱 생각이 들었어요. 스태미너는 그대로예요. 근데 이제 선수가 좋으면 막 그렇게 조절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써도 되는 느낌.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스프린트를 쓰는 사람들은 조금 빡세요. 왜냐면 태클이 과감한 건 똑같아. 그래서 스프린트 쓰고 있으면 몸이 약해지거든요. 중간중간 몸싸움을 눌러주면서 그렇게 싸우시는 게 좋고, 계속 스프린트만 누르고 있으면 그냥 담궈지는 건 똑같습니다. 키가 작으니까. 결론, 괜찮은데? 물론 이제 제 티어는 떨어질 것 같아요. 공격이 다채로워질수록 이제 커서를 잡아야 될 것도 많아지고, 그런 데 있어서 이제 손가락이 더 바빠져야 되니까 그거는 빡세지만 재미는 생긴 듯? 뭔가 다채로움? 여기서 수비 에이아이를 죽였으면 수비가 정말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근데 지금 크로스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은 피로도가 줄어드는 골이 생겼으니까 조금 더 가볍게 골을 넣을 수 있는, 하지만 커서를 잡으면 수비가 되는 뭔가 딱 그런 느낌. 근데 지금 가장 문제점, 뭐 심판도 문제, 심판, 뭐 아다리 다 문제인데, 제가 느끼는 거는 패스 타겟팅이 좀 바뀐 것 같아서 이거는 근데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템포 빠르게 하면 그래픽 쪼가리들이 반응을 못함. 천천히 하세요. 전 메타 때도 아다리 막 패스 타겟팅 막 잘 안 나오고 그랬는데 여전히 똑같습니다. 이제는 만능형의 시대다. 어. 아, 그리고 추가로 제가 크로스 양상, 그 뭐야, 풀백들은 크로스 양상을 안 달았거든요? 안 달고 했는데도 어, 괜찮게 올라갔어요. 크로스 양상 굳이 뭔가 스탯이 부족하면 올려주는 게 좋은 것 같고, 아, 모르겠다. 얘 해보세요. <laughs> 완전 달라. 더 다채로움, 피곤함이 좀 줄어듦. 짜증이 줄어든 건 아님. 피곤함이라고 했어요, 저. 짜증은 아니고 피곤함이에요, 피곤함. 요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